이분이 3년 전에 췌장암에 걸리셨어요. 그래서 그것을 수술을 하면서 췌장과 십이지장과 쓸개를 이렇게 제거하게 되는 그런 수술을 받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힘드시고 소화가 잘 되지 않으시고 온몸의 몸의 통증과 두통이 너무나 극심하셨대요. 그런데 1년 후에 다시 그것이 이제 전이가 돼서 비장을 갖다가 이렇게 다시 이렇게 제거하는 그런 수술을 받으시면서 인슐린이 그 분비가 되지 않기 때문에 항상 몸이 힘들고 나른하고 통증이 너무나 극심하셨는데요. 오늘 김옥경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하염없이 눈물이 나셨답니다. 그러면서 영혼육이 완전히 회복되어지고 극심했던 두통, 온몸에 극심했던 그런 통증이 지금 완전히 사라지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은 긍휼이 크십니다. 예, 그 극심한 통증으로부터 자유케 하셨습니다.
아멘.
또한 영혼의 그 갈증을 채워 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예.
할렐루야.